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일단 동일하게 저희가 임시 모글 코스로 한 줄을 만들어 놨고요. 그전과 다른 점은 그전에 200m였다면 이번에 300m 정규 코스 라인과 똑같이 길이감 더 길게 조성했습니다. 그러니까 상단 중간 정도의 비트모글 포인트를 두 가지 넣어놓고 하단에 120m 정도는 4.75m의 간격으로 입문자분들이 타시기 좋은 모글로 조성해 놨습니다. 저희 예상으로선 다음 주 금요일 정도에 정규 코스를 오픈할 예정입니다. 일단 저희가 정규 코스가 오픈하게 되면 바로 그 다음 주 수요일에 저희가 많이 기다리셨던 수요 모글 클리닉을 오픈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픈하고 나면 바로 다음 주에 할 예정이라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